안녕! 안녕 해주세요. 하은이, 하영이. 하은이와 하영이의 일상 브이로그. 자, 오늘은 언니랑 엄마랑 하영이랑 마트놀이 해요. 오늘은 이 말을 타고 마트에 가는 겁니다. 손님, 하영이 손님 여기 타세요.
가세요.
여기 타세요.
아직 오픈 안 했다고요.
네, 마트 시간 몇 시에 열어요?
새벽 3시요.
새벽 3시요? 그럼 잠 안 자고 기다릴게요. 여기 타세요. 하영이 여기 타고. 자, 마트에 갑니다. 자, 우리는 새벽 3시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여기 있자.
새벽 3시가 되었다고 한다.
하영아, 마트에 가자. 여기 타세요. 왔어요. 자, 손님 여기 타세요. 자, 여기 타시고요. 자, 마트에 갑니다. 출발. 띠비. 자, 우리는 전용 자가용을 타고 띠.
잠시만요.
네. 띠. 마트, 마트, 마트에 왔어요. 와, 맛있는 게 많이 있네. 하영아, 우리 뭐 살까? 자, 하영이 먹고 싶은 거 시장 바구니 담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마트에는 카트가 없나요?
카트는 그렇게 필요가 없어가지고 안 쓰고 있어요.
네, 그럼 여기다 담을게요. 자, 먹고 싶은 거 담아주세요.
네.
하영아, 여기 사과 담아주세요. 사과. 수박 담을까, 하영아? 여기 수박 담아주세요. 수박.
근데 크기에 따라 다 가격이 달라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원산지가 국내산이에요.
우와.
저희가 다 키워온 거라.
와, 유기농이군요.
네.
와. 이거 전부 다 숫자놀이도 할 수 있고 색깔놀이도 할 수 있겠는데요? 와, 시장을 보고 있어요.
오.
하영아, 먹고 싶은 거 담아보세요. 포도, 사과, 당근, 수박도 담아주세요. 수박. 우와. 하영이 수박 담았어요. 그 다음에 오렌지, 그 다음에 토마토? 우와. 그 다음에 바나나 어디 있죠, 하영아? 바나나, 바나나. 그렇지. 잘했어요. 그 다음에 옥수수. 하영 옥수수.
옥수수 뭐야?
와, 이렇게 많이 볼 거예요.
이제 다 끝났으면 저한테 주시면 돼요.
네, 다 봤어요? 수박도 살 거예요. 이렇게 많이 살 거예요.
우리 가게 다 팔리겠어요. 이거 다음에 10만 원은 넘는데.
우와, 오늘. 아, 그런 거예요?
네, 이게 국내산이라.
자, 계산. 뿡뿡이 계산대로 계산해 주시는 건가요?
물론이죠.
네.
우와, 우리 하영이 오늘 많이 사네. 너무 충동구매 아닌가요?
다 샀다.
어?
이제 나 오늘 빨리 갈 수 있겠다.
자, 와, 좋겠어요. 자, 계산.
계산해 드릴게요.
네, 계산해 주세요. 오, 머리 조심하세요. 어? 여기요. 계산해 준대요.
단,
계산해 주세요.
당근은 400원. 더하기
계산대 다 끝날 동안 저는 마트 쇼핑하고 있을게요. 쭉 엄마랑 같이 쇼핑 가요, 하영아. 계산하고 있어요, 지금. 와, 우리 정말 많이 샀다, 하영아. 그치?
당근 400원. 이거는
와, 다른 마트보다 훨씬 싸네요. 당근이 400원밖에 안 하고 저번에 700원에 샀는데요.
800원 더하기 사과 300원.
와, 옆으로 여기를 이용해야겠어요. 포인트도 적립해 주시나요?
당연하죠.
네.
포인트는 이 가격 똑같이 해줘요.
네.
수박은 크니까 1,000원.
네. 네.
더하기 호박 500원. 포도 700원. 오렌지 2개 200원.
근데 의자에 앉아서 이걸 내려놓고 하면 더 편할 것 같은데요.
600원.
자, 뿡뿡이 돈이 여기 있어요. 뿡뿡이 돈으로 계산하려고요.
토마토 800원.
자, 우리 뿡뿡이 돈으로 계산해 볼까? 하영아? 이걸로 계산하고 가져가자.
브로콜리 900원.
언니한테 주는 거예요. 여기 있어요. 해야지, 하영이.
아직이에요. 오렌지 300원. 바나나 700원. 사과 100원. 파프리카